안녕하십니까, 팝켓티비입니다. 오픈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결제 비즈니스 개발 전문기업인 엑스위젯이 마스터 플랫폼의 핵심 서비스인 마스터뱅크를 이달 19일 론칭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김성운 엑스위젯 대표는 마스터 플랫폼에 탑재된 마스터뱅크는 콜드월렛 수준의 보안력을 갖추고 있으며 각종 가상자산들의 관리와 거래가 가능한 멀티 월렛 서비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마스터뱅크에서 개인 암호키는 사용자의 디바이스에 보관이 돼 본인 이외에는 접근할 수 없는 구조로 완전한 탈중앙화를 구현해 더 쉽고 빠르게 그리고 안전하게 디지털 자산을 전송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엑스위젯은 지난 2019년 3월 마스터 월렛 출시 이후 관련 서비스를 운영하며 축적된 노하우와 기술들을 새로운 마스터뱅크 앱에 집약했고, 분산 네트워크에 기반한 블록체인은 느린 거래 처리 속도와 수수료 문제가 주요 한계점으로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이드체인을 구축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이드체인은 이더리움 mainnet과 연결이 가능해 이더리움 기반의 모든 토큰이 사이드체인에서 빠른 송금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2000 TPS의 처리 속도로 일반 분산 네트워크 기반의 블록체인보다 월등히 빠르다는 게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엑스위젯 김성운 대표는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에게 신뢰할 만한 정보를 제공하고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거래지표 서비스도 함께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주요 거래소의 가상자산 보유 및 이동 상황, 암호자산 가격과 유동성 간의 이격도 등 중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마스터뱅크만의 투자 지수를 산출해 투자자들에게 신뢰할 만한 투자 지표를 제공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팝켓티비를 마치겠습니다.